해충을 볼 때는 저는 그 해충이 씹어먹는 해충이냐 빨아먹는 해충이냐 이것만 구별하셔도 일단은 큰 가닥이 잡힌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메뚜기 같은 경우는 당연히 씹어먹는 그런 입을 갖고 있겠죠. 사마귀라든가 바퀴벌레 다 씹어먹는 그런 애들이고, 매미 같은 경우는 이제 빨아먹는 입이에요. 쭉 집어넣어가지고 이렇게 즙액을 쭉쭉 빨아먹는. 나비 같은 경우도 이제 이렇게 좀 빨아먹는 입 쪽에 가깝고, 근데 나비 같은 경우는 애벌레 때는 씹어먹는 입입니다. 나비목 곤충의 애벌레, 누에나방, 누에 애벌레들은 뽕나무 잎을 뜯어먹잖아요. 뭐 솔나방, 애벌레, 송충이. 그래서 나방 애벌레나 나비 애벌레는 다 씹어먹는다. 꿀벌 같은 경우는 씹어먹는 입에 들어갑니다. 벌목들은 씹는 입이거든요. 입이. 그러니까 이제 꽃에서 이렇게 꿀을 빨아먹지 않느냐, 뭐 그렇게 말씀하신 것도 맞긴 한데, 입의 구조는 기본적으로 씹는 입이라 꽃가루 같은 거는 씹어먹고, 그 다음에 자기들이 이렇게 왁스를 만들어서 밀랍이라고 그러죠. 비왁스를 만들어서 그걸 씹어가지고 집을 만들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씹는 입을 갖고 있고, 파리 같은 경우는 이제 핥아먹는 입을 갖고 있고. 그래서 해충을 놓고 보실 때는 이렇게 여러 종류의 입이 있지만은 일단은 고체 상태로 그냥 뜯어서 먹느냐, 액체 상태로 이렇게 빨아 먹느냐, 크게 두 가지로 좀 구별을 해보시면 좋겠다 싶습니다.